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가고 있는 얼릉와요입니다. 오늘은 얼릉와요가 이렇게 아름다운 금강변을 따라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주변의 기암절벽이 상당히 멋있는, 어, 저쪽에 텐트가 하나 있네요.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여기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강변에는 노지 캠핑을 한, 노지 캠핑이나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엄청나게 허벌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좀 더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내려가기도 편하고 올라오기도 편한 그런 곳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름에 갔을 때 이쪽에 아마 화장실이 있었는데 내부 수리 중으로 사용을 못했어요. 수세식, 어, 푸세식은 있었고, 거기가 현재 상태는 어떤지 거기도 같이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세식은 일단 문을 안 닫았겠죠. 푸세식은 그대로 있을 것 같고, 수세식은 동파 방지 때문에 다시 문을 닫았는지 어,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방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기 보이죠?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저기를 건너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오늘의 노지캠핑 장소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짝으로 해서 쭉쭉쭉 가면은, 이 짝으로 해서 쭉쭉 가면 왼쪽엔 이렇게 강물이 흐르고 있고, 오른쪽에도 강물이 당연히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조용하고 아주 멋있는 그런 광경을 볼 수 있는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을 잠깐 보면은, 어, 저쪽 넓은 우리 집 앞마당 같은 저런데, 아, 우리 집은 마당이 없지. 저런데 텐트가 보이죠. 네, 저기가 바로 오늘의 소개시켜드릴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저쪽에 지금 까만 점이 텐트인데, 일단 저쪽은 좀 이따 내려가 보도록 하고, 요렇게 가다가 어, 왼짝 이 짝으로 가시면은 수세식 화장실이 아닌 푸세식 화장실이 세 칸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열려 있는지 상태가 어떤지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일, 이, 삼 세 칸이 있는데, 어, 내려서 가봤는데 화장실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비록 푸세식이기는 하지만 깨끗하게 아름답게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하지만 냄새는 음, 고향의 냄새가 납니다. 아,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요 짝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죠? 네, 요 짝으로 해서 내려갈 수도 있고, 또 저 짝으로 멀리 가면 또 그쪽에도 내려가는 길이, 그쪽은 좀 포장이 되어 있어서 아름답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쭉쭉쭉쭉 달리고 있는데 아까 전에 오면서 말씀드린 그 수세식 화장실, 어, 여름에 닫혀 있었던 그 수세식 화장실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참을 가고 있는데도 아직 넓은 잔디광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노지 캠핑을 그리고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아주 그리고 강변 앞이 바로 있어서 풍경 또한 아주 멋진 곳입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그늘이 별로 없어서 그런 단점이 있겠지만 겨울에는 그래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노지 캠핑 장소가 되겠네요. 아주 양지바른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어, 요쪽에도 지금 한 팀이 계시고, 어, 지금 보시면 여기 나무다리도 하나 있는데 나무다리로 건너가시면 무너질 수 있으니까 옆에 흙으로 된 그런 땅땡이로 해서 그 사이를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네, 저 앞에 지금 화장실, 요거 카라반처럼 생겼는데 여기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인데 여름에 사용을 못했는데 지금 겨울에 와보니 겨울에도 사용을 못하네요. 어쨌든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사용을 못하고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일단 요거 화장실은 현재 사용 못하고 아까 말씀드린 초, 초반에 중반에 보신 푸세식 거기는 아름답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쭉쭉쭉쭉 가서 여기 내려가는 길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포장도 되어 있고 뭐 이륜이든 사륜이든 자전거를 타고 가도 되고 아주 쉽게 어렵지 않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요 짝으로 가시면은 요 오토캠핑, 오토캠핑이란 노지 캠핑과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차량을 주차하시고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다리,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까지 쭉쭉쭉쭉 노지 캠핑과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쭉 가보는데 아까 오면서 일단 바, 봤으니 제가 드론을 띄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띄워서 오늘의 노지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곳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왼쪽 나무다리는 차량이 건너지 말고 이렇게 땅땡이로 된 곳으로 해서 차량을 이동하셔야 됩니다. 네, 저기 포장돼서 내려가는 길이 아까 전에 제가 내려왔던 길이고 지금은 하늘 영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어, 포장이 양쪽으로 쫙 되어 있고 그리고 잔디밭이 쭉 되어 있어요. 잔디밭 쪽으로 쫙 차를 대고 노지 캠핑 여름에는 이쪽에서도 많이 하시고 쭉쭉쭉쭉 가시면은 잔디광장으로 된 그런 곳에서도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아까 그 다리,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근처에 화장실 세 칸, 남자 거 하나, 여자 거 두 개 그렇게 되어 있었고, 남자 거 열어봤을 때는 일단 관리가 잘 되고 있는 푸세식 화장실이었고, 어, 냄새는 고향의 냄새가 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구사 마스크 꼭 쓰고 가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도 한 팀이 즐기고 계시죠. 강변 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즐기고 계시는데 아주 겁나게 허벌나게 좋은 노지캠핑 장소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얼릉와요 채널이 하나라도 도움이 된다면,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아름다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아름다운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얼릉와요 채널에서 구독을 하거나 시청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무료로 구독을 하실 수 있고 무료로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다음 영상을 조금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지 캠핑 장소 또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이니만큼 꼭 즐기고 가실 때는 혼자 가지 마시고 데려온 쓰레기 꼭 데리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오래오래 함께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겨울이 되면서 난방기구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난방기구 또한 꼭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난방기구로 인한 뭐 인명피해가 없도록 꼭 안전하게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놔두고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기 주소, 주소를 아셔야 오시겠죠. 물론 이쪽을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주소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 수통리 삼백일 번지를 검색하고 오시면은 이곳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 오시면 항상 클린 캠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이 어, 무슨 요일이지? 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고 어, 보시면은 이렇게 목요일인데도 지금 두 팀 정도 있었고, 제가 아침에 저쪽 딴 쪽 가서 이제 또 영상 찍고 거기서 일 박을 하고 가면서 보니까 한 두 팀이 또 왔더라고요. 금요일 날 아침에. 아마 토요일 날 아침 어, 뭐 그때 되면은 더 많은 팀들이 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장소가 워낙 넓기 때문에 이 동계에는 아무 때나 오셔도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노지 캠핑 장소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넓죠. 한 드론으로 한참 와도 끝까지 이제 지금이 끝입니다. 들어오는 입구가 되는 것이고, 아까 불러드린 주소를 찍고 오시면은 아름다운 곳에 도착을 할 수가 있고 아름다운 금강을 끼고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은강이 아닌 금강을 끼고 있는 노지 캠핑 장소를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주변 보시면은 주변이 이렇게 아름다운 금강이 흐르고 있어요. 아주 멋집니다. 아주 멋져. 노지 캠핑하는 곳에서는 이게 풀들이나 그런 것 때문에 좀 보이지 않기도 하는데, 어, 그냥 얼릉와요 영상에 이렇게 드론 영상으로 확인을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앞이 뻥 뚫려 있고 이 산들이랑 기암절벽들이 있는데 그것이 너무 멋지게 보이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셔서 즐겁게 즐기시고 깨끗하게 주변 정리하고 가시고, 그리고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캠핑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제가 다음날 금요일날 가면서 찍었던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릉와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